21번이요. 여기 그림을 잠깐 보시면요. 여기 계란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계란이 하나 있어요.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릴 거예요. 근데 여기는 시멘트고요. 여기는 푹신한 방석이라고 하자. 그리고 떨어뜨렸어요. 어디가 깨질까요? 시멘트가 깨지고 방석은 조금 안 깨질 확률이 높겠지. 둘 다 깨진다고 하지 말고. 너무 높이에서 놓지 말고. 근데 여기 좀 잘 봐야 돼. 여기 바닥에 도착하기 직전까지 속력은 어떻겠냐? 똑같겠지? 그 다음에 탁 깨지고 나서 방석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는 얘는 둘 다 정지 상태가 되겠네. 그러면 부딪히기 직전에 운동량이 있고 멈춘 다음에는 운동량이 0이잖아. 그럼 같은 계란이야? 같은 계란이니까 질량도 똑같을 거야. 바닥에 도착하기 직전 여기 속력도 어떠냐? 똑같아. 그리고 나중에 멈췄을 때 운동량이 몇 나오냐? 0 나와. 그럼 운동량의 변화량은 0 빼기 mv야. 그럼 운동량의 변화량은 서로 어떠냐? 똑같다. 운동량의 변화량이 서로 어떻다고? 똑같다. 운동량의 변화량이 서로 똑같다. 근데 여기 그림 다시 보자. 여기 그 세로축에 뭐라고 되어 있니? 힘, 가로축에는 시간. 요 아래 넓이가 의미하는 게 뭐야? 힘, 시간 그래프에서 아래 넓이가 의미하는 거 충격량이네. 그런데 여기 문제 위에 여기 뭐라고 돼 있니? 넓이가 서로 어떻대? 넓이가 서로 어떻다고 했어. 지금 여기 빨간색하고 파란색하고 서로 똑같다고 돼 있네. 그럼 넓이가 같으니까 뭐가 또 똑같다? 충격량이 같다. 근데 아까 앞에서도 충격량은 뭐하고 똑같다고 했어? 사실 운동량의 변화량하고 똑같다고 했잖아. 여기까지 갔어? 몰라? 계란을 떨어뜨렸어. 시멘트하고 방석에 딱 떨어뜨렸어. 어디에서 떨어뜨린 게 충격량이 더 클까? 방금 전에 <laughs> 똑같다고 했잖아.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어디가 더 크다고 할까? 시멘트가 크다고 하겠네. 그러니까 그게 저 문제겠지.
그지? 그럼 여기 좀 보자. 그러면 충격량은 똑같은데 왜 시멘트는 깨지고 방석은 안 깨지냐 이거지. 초고속 카메라로 찍었을 때 계란이 시멘트에 깨질 때는 시멘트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가겠지. 근데 방석은 한번 내려갔다 살짝 또 올라오겠지. 그럼 멈추는데 얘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겠네. 그럼 여기 그래프 좀 보자. 시멘트에서 바닥에 딱 닿기 직전부터 멈출 때까지 걸린 시간이 요만큼이라고 하자고. 여기 있는 실을 끝까지 잡아 붙잡고 이렇게 잡아 당겨. 그럼 요 위에가 내려오겠지, 이쪽으로 이렇게. 넓이가 똑같게 하려면. 그러니까 요 힘값이 어떻게 됐어? 아래로 떨어졌네. 이해 갔어? 그럼 충격량이 줄어든 게 아니라 뭐가 줄었어? 힘이 줄었네. 다시 충격량은 뭐 곱하기 뭐요? 힘 곱하기 시간이네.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이네. 얘네 둘은 서로 어떻다? 충격량은 같다고. 근데 방석이 안 깨지는 이유는 시간이 어떻게 됐어? 시멘트보다 길어졌네. 그랬더니 요 힘이 줄어들었네. 그래서 안 깨진 거예요. 다시 한번 달걀을 시멘트와 방석에 떨어뜨렸는데 시멘트에서 깨진 이유는 충격량이 커서 그러면 안 되고 힘이 커서. 방석에서 왜 안 깨졌어? 충격량이 작아서 그게 아니라 힘이 작아서. 그래서 여기 좀 보세요. 동그라미 3번. 충돌 시간은 누가 더 길어? 방석이 길어. 그러다 보니까 방석이 받는 평균적인 힘이 줄어들어. 그런데 애들이 너무 많이 외워놓으니까 다시 요 힘을 뭐라고 했느냐? 요 힘을 다시 뭐라고 했냐? 충격력이라고 했네. 힘력자 써서. 충격력이 작다 이렇게 해야 돼. 충격력이 크다. 량은 같고 력이 다르다. 어쩔 수 없어. 다음날 되면 헷갈려서 또 틀려. 두세 번 외워야지. 22번 한 번 더 똑같이. 두 개의 달걀을 무슨 높이에서? 같은 높이에서 시멘트와 방석에서 떨어뜨렸다. 이때 두 개의 달걀이 시멘트와 방석으로부터 받는 이것의 크기가 같대. 뭐가 같다고요? 충격량의 크기는 같다. 하지만 방석에서 충돌 시간이 어떠냐? 길어 짧어? 길어. 그래서 달걀이 받은 평균 힘.
평균 힘 또는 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한다? 충, 격, 력의 크기가 작아진다. 외우는 그날까지 또 반복입니다. 23번. 유리컵을 떨어뜨려서 시멘트에서는 깨지는데 방석 위에서는 깨지지 않았다고 하자. 그 이유는? 이걸 이용해서 서술하시오. 밑에 다 써놨어. 반드시 충격량이 어떨 때? <clears throat> 충격량이 같지만 충돌 시간이 길어져서 평균 힘이 작아졌다. 24번. 충격량이 일정할 때 힘을 받는 시간을 길게 하면 물체가 받는 평균 힘의 크기는 뭐 한다고? 감소한다고. 됐죠? 이런 예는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농구를 하든 뭐 어디로 올라가든 점프 한번 했어. 그때 착지할 때 자기도 모르게 무릎이 구부려진다. 그리고 멀리뛰기 선수들 봐봐. 무릎 구부려지잖아. 빳빳이 서서 띵 이렇게 쓰는 사람 없잖아. 그지? 이런 것들을 이용한 일상생활의 예가 뭐가 있냐면 자동차 에어백이 있고, 그 다음 자동차 앞에 범퍼가 있다. 범퍼. 공을 받을 때 그냥 받으면 아프겠네. 글러브로 박으면 글러브가 찌그러지는 시간이 있겠네. 공을 받을 때 글러브 또는 권투선수 글러브 그냥 주먹으로 때리면 다 찢어져요. 그래서 글러브 끼고 싸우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공을 세게 던졌어. 받을 때 앞으로 손을 내밀면서 받아야 아파. 뒤로, 아니, <laughs> 내밀면서 받으면 아프지. 뒤로 빼면서 받으면 안 아프겠지. 공을 뒤로 빼면서 받는다.
여기까지가 이제 같은 문제고 계속 반복이야. 이제 25번부터는 또 다른 거야. 또 이것도 헷갈리는 거야. 이제 잘 봐. 사람이 빨대에다가 면봉을 집어넣고 입으로 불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불면은 면봉이 바로 앞에 떨어져요. 이 면봉이 멀리 날아가게 하는 경우는 언제 있을까? 입으로 세게 불면 되겠지. <laughs> 됐어? 근데 그럼 나하고 내 딸하고 하면 맨날 내가 이겼지. 10살짜리 내 딸이 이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요 방법을 쓰자. 면봉을 끝에 놓지 말고 면봉을 최대한 이쪽으로 가져가자. 됐어? 그러면은 여기 있을 때는 힘을 거의 요만큼밖에 못 받아. 요만큼밖에. 근데 여기다 갖다 놓으면 힘을 오랫동안 받겠지. 그래서 이 면봉을 최대한 자기 입 쪽으로 옮기더라. 또 얍삽하지만 빨대 길이를 좀 긴 걸 갖다 놓자. 그럼 힘을 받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지겠지. 빨대 길이를 어떻게 한다고? 길게 한다. 그럼 결국 면봉이 멀리 날아가려면 입으로 부는 힘이 어때야 하냐? 커야 하고, 요게 1번이 힘이라면, 근데 이건 그 사람 한계야. 시간을 길게 하자. 힘을 받는 뭘 길게 하자고? 시간을 길게 하자. 아, 그럼 힘도 커지고 시간도 길면 결국 이 면봉이 받는 충격량은 어떻게 되겠어? 커지겠지. 이런 예들이 또 뭐 있냐? 26번. 골프채나 야구방망이를 휘두를 때 어떻게 휘두르냐? 끝까지 공하고 배트가 떨어지지 않을 때까지 끝까지 휘둘러야 공이 멀리 날아가더라. 이유는 어차피 이 사람의 힘은 정해져 있어. 힘이 일정할 때에 밑에 답이 있어. 시간이 길면 충격량이 커져서.
됐지? 또 반복 27번. 힘이 일정하다면 시간을 길게 하면 충격량이 커진다. 물체의 속력이 증가하더라. 됐어요? 이러한 예는 뭐가 있냐? 총, 신, 과, 포, 신이 있고, 그 다음에 저 아까 입에다 면봉 넣고 불듯이 원주민들이 실제로 거기다가 독화살 놓고 쏘더라 이거지. 본 적이 없죠? 원주민 독화살. 됐어? 뭔지 알겠냐고? 본 적 있어? 개구리 독 동물 치나 봐. 엄청 길지? 엄청 길어. 우리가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탱크를 보면 이 주둥이가 어떠냐? 사실 이건 짧은 거야. 이건 짧은 거거든? 근데 요 놈은 어떠냐, 주둥이가? 엄청 길지? 이건 짧잖아. 이건 그냥 앞에 보이는 애들, 멀리 있는, 앞에 있는 애들 눈에 보이면 이걸로 쏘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산을 넘겨. 그냥 산을 넘긴다고. 산을 넘기려면 엄청 길어야 한다고. 아, 다 까먹었네. 뭐라고 하더라. 아이씨. 너 어떻게 알아?
예?
너 어떻게 알아?
그냥
대박이네. 나 지금 뭐 쓰는 거냐? K9. 이거 쐈는데 봐봐. 어디다 쏘는 것 같아 지금. <laughs> 허공에 대고 쏜 것 같잖아. 그지? 산 넘겨서 쏜다고 얘네들은. 엄청 길어. 주둥이밖에 없어. <laughs> 짧지? 이걸로 싸우지도 않아. 죽이지도 못해요. 멀리. 자살용이라고 그래, 군대에서도. <laughs> 근데 보통 스나이퍼들 이거 들고 다녀? 아, 이런 거 들고 다니지. <laughs> 다 길잖아. 그지?
죽이려면 이런 거 들고 다녀야 돼. <laughs> 총신이 뭔지 알겠어? 포가 나가는 건 포신 알겠어? 방향 조심하시고 28번 갑니다. A가 1kg, 여기 1kg 그림이 빠졌다. 여기 1kg, 3kg 이렇게 써주시고 갑니다. 가에서 A의 운동량은 1 곱하기 2에서 몇이냐? 2가 되겠지. 단위 뺄게요. 나에서는 운동량이 몇이냐? 1 곱하기 2라면 1이겠지. 이렇게 쓰면 난리나지. 마이너스 1 해야지. 왼쪽이니까. 그 다음 가에서 여기 잡아야 돼. B는 지금 뭐하고 있어? 정지 상태지? 그럼 3 곱하기 0 하면 0이지. 그럼 여기는 운동량이 몇이 돼야 하냐? 우리가 아직 어려워. 하지만 여기 좀 봐. 아이고, 이거 빼먹었네. A하고 B를 요놈하고 요놈 운동량을 더해. 2 더하기 0. 그럼 몇 나와? 2가 나오지. 근데 얘네들이 부딪힌 다음에 충돌해도 이 운동량의 총합은 어떻다고 하냐? 같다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 같다고. 그럼 여기 2 더하기 0 해서 몇 나왔어? 2 나왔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1 더하기 뭘 해서 2가 나와야 돼. 그럼 얘는 몇이 돼야 하냐? 3이 돼야 돼. 이해 갔어? 그 다음 A의 운동량의 변화량 물어봤네. 그럼 A는 2에서 마이너스 1로 갔네. 늘었어? 줄었어? 줄었네. 얼마큼 줄었어? 3만큼 줄었지. 그러면 항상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 해서 마이너스 3이고, 그럼 A가 받은 충격량 얼마일까? 마이너스 3이다. 운동량의 변화량과 충격량은 서로 어떻다고? 같다고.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B는 0에서 3으로 됐네? 그러면 3 빼기 0 하면 몇 나와? 3 나오네. 그럼 A가 줄어든 거 다 누구한테 갔다는 얘기야? B한테 갔다는 얘기네. B가 받은 충격량은 몇이냐? 3이더라. 이해 갔어? 다시 한번 A가 줄어든 건 누구한테 갔어? 그럼 결국 예를 들면 그냥 얘가 2만 원 있었고, 200원 있었고, 얘는 100원 있는데 얘한테 100원 줬다고 하자. 50원 줬다고 하자. 아니, 100원 줬다고 그래? 50원? 50원만 줬다고 하자. 50원만. 그럼 얘는 150원 되면 얘는 150원 되겠지. 합치면 300, 얘도 300이더라 이거지. 그래서 여기 둘이 더한 값하고 여기 둘이 더한 값이 서로 어떻다고? 같더라고. 어? 그럼 얘 운동량이 3이라네? 그럼 얘 속력을 구할 수 있겠네. 몇 미터 per sec냐? 1미터 per sec이다. 따라서 나에서 B의 속력 V는 얼마다? 1미터 per sec이다. 근데 그림 한번 봐. 자세히 보자. B는 A한테 싸다구를 어느 쪽으로 맞았냐? 오른쪽으로 맞았지. A는 B한테 싸다구를 왼쪽. 그럼 충격량이 힘의 방향이니까 당연히 왼쪽으로 받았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겠지. 자, 머리 잘 굴려야 돼. 결국 여기 좀 보세요. 근데 충돌하는 순간 A가 B를 때린 힘하고 B가 A를 때린 힘의 크기는 서로 어떨까? A가 B를, B가 A를 미는 힘은 누가 더 크냐고? A는 몇 킬로야?
1kg, 3kg.
B는? 누가 받은 힘이 더 크겠어? 똑같다고! 정말. 이게 주어 목적어 바뀐 걸 뭐라고 그래? 와, 난 몰라. 어떡한다. 작용, 반작용은 서로 힘의 크기 어떻다고? 같고 방향이 반대지. 근데 A하고 B하고 충돌하는 시간도 서로 어떻겠어? 같겠지. 결론이네. 힘도 같고 시간도 같네. 야, 뭐라고 했어 방금? 힘도 같고 시간도 같다고 했네. 힘 곱하기 시간은?
충격,
그럼 충격량 같다고 그래서. 됐지? 그럼 충격량은 항상 따라서 A와 B는 뭐가 같다?
충격량.
충격량의 뭐는 같고 크기는 같고 서로 무슨 방향이냐? 역시 반대 방향이다. 커다란 버스와 작은 승용차가 서로 충돌할 때 이때 받은 충격량의 더 크기가 큰 것은 없다가 해라? 역시? 그렇지. 버스도 아니고 승용차도 아니다. 30번 충돌 전, 충돌 후 운동량을 합친 값이 같다는 법칙이 있는데 이것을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한다. 운동량 보존 법칙. 운동량 보존 법칙. 한 번 더 해보자고.
A하고 B 수레가 있는데 얘네들을 용수철로 압축을 해놨어요. 밑에 속에 용수철이 숨어 있어요. 지금 현재 A도 멈춰 있고 B도 멈춰 있습니다. 이해 갔어? A의 운동량 몇이라고? 0. B의 운동량도 0입니다. 그러면 얘네 둘 합치면 충돌 전 운동량의 총합이 몇이냐? 0이다. 그러면 충돌 후에도 몇이 나와야 하냐? 0이 나와야 한다. 이해 갔어? 지금 압축된 상태만 보시라고요. 어? A 정지하고 있어. B도 뭐하고 있다고? 정지하고 있다고. A도 운동량이 0, B도 운동량이 0. 이해 갔지? 자, 그런데 A의 운동량이 몇이 나오냐? 2 곱하기 0.3 하면 0.6. A 마이너스 0.6. 왜? 왼쪽이니까. 그럼 B는 몇이라고 해야 돼? 합치면 0이 돼야 하니까. 그냥 플러스나 또는 0.6 이렇게 써줘야겠지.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0에서 마이너스 6.6으로 줄었네. 0.6이다. 따라서 충격량도 항상 운동량의 변화량과 충격량이 같다. 마이너스 0.6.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그냥 플러스 0.6, B의 충격량도 플러스 0.6이다. 어? 여기다 쓰자. 얘 운동량이 0.6이야. 그럼 얘는 몇 미터 per sec로 가야 0.6이 되겠어? 0.2 미터 per sec로 가야겠지. 그림 봐봐. 2kg이 2kg이 좀 가볍잖아. 가벼운 놈이 좀 빠르겠지. 무거운 놈은 좀 느리겠네. 그지? 같은 힘으로 밀었단 말이야. B의 속력은 따라서 0.2 미터 per sec이다. B의 속력은 0.2 미터 per sec이다.